친구들 안녕, 은룡이에요. 자, 오늘 뭘 해볼 거냐면 바로 입양하세요 몰카를 한번 해볼 건데, 어떤 걸로 해볼 거냐? 바로 투명인간 몰카를 해볼 거예요. 입양하세요에 투명인간으로 변하는 버그가 있는데 그 버그를 활용해서 사람들한테 아이템을 준 뒤 그 반응을 지켜볼 겁니다. 일단 투명인간은 어떻게 되는 거냐? 일단 여기 집에 보면 비밀 장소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요런 식으로 밑에 비밀 장소를 만들 수 있는데 여기서 그냥 떨어지면서 점프를 계속 눌러줍니다. 점프를 계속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재설정이 돼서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앉은 다음에 이 루나 이쪽으로 순간이동을 하게 돼요. 그렇게 되면 제 화면에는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 남들 화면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어떻게 확인을 하냐? 제가 부계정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 부계정이 있는데요. 여기에 보시게 되면 아무것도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. 분명 내 옆에 바로 있는데도 사람이 보이지 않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엔 있지만 여기에는 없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몰카를 진행해 볼 건데 어떤 사람을 할지 한번 봐야 되겠어요. 자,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앉아 있으면 무조건 성공이고요. 여기서 어떤 사람 해볼까? 이 사람을 한번 진행해 볼까요? 한국인으로 해야 되는데, 한국인. 자, 이 사람한테 아이템을 준 다음에 차를 타고 있으니까 요거를 줘봐요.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갑자기 비누방울을 타게 되는데 이 사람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누가 줬는지 몰라요. 지금 누가 주는지 몰라요.
감사합니다.
그냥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데, 자, 일단 제가 있는 걸 모르는 사람한테 갑자기 그냥 펫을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? 요거 펫을 들어간 다음에 그냥 억스를 줍니다. 갑자기 옆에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펫이 들어갔어요. 반응이 없네? 이 사람한테 갑자기 준다? 갑자기 뭐 다른 게, 자, 갑자기 펫이 생길 거예요. <laughs> 갑자기 펫이 생겼어요. 근데 이 사람 주변에는 내가 안 보여. 내가 안 보이고 그냥 받았다고만 뜰 거예요. 받았다고만 뜰 거고,
이것도 주셨네.
어디서 줬는지 모르죠. 근데 옆에 있는 젖소 타고 있는 사람한테 한번 해볼까? 어차피 이 억스는 많기 때문에, 자, 갑자기 줍니다. 그냥 갑자기 젖소를 타고 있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소가 생겼어요.
크크로 삥뽕.
<laughs> 물음표. <laughs> 갑자기 뭐가 생겼어요. 이 사람도 누가 그리핀을 타고 있어. 자, 너도 옥스를 받아라. 얘도 물음표. <laughs>
뭐야?
뭐야. <laughs> 갑자기 소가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신기하게 생각해요. 신기하게 생각해. 자, 너도 받아라! 내 소를 받아라! 자, <laughs> 소가 들어갔어요, 다시. <laughs> 갑자기 들어간 소.
누가 계속 소좀 크크크크크.
<laughs> 너도 받아라. <laughs> 누가 계속 소를 준대요. <laughs> 아니, 이 사람은 받아놓고 아무 말이 없네. 다시 소를 받았어요. <laughs> 아, 젖소에서 바로 교체를 했네. 내가 젖소를 들여보내게 해줄지. 또 좀 저 따라하셨죠. 강아지를 받아라 이번에는.
이거 누가 줬지?
<laughs> 이 사람이다. 그리핀 타지마. 소로 바뀌어라. 그리핀을 소로 바꾸더니.
뭐야?
<laughs>
누구 거야 이거? 아무튼 감사 크크크.
자, <laughs> 갑자기 버블이 생긴다면 그럼?
뭐지 크크크크크크. 뭐냐 크크크크크크.
자, 버블 재밌어 친구야. 버블 재밌으면 다른 것도 타볼래? 그냥 갑자기 바이크로 변한다면? 잘 타고 다니던 버블이 갑자기 바이크로 변했어요. <laughs> <laughs> 자, 옆에 있는 사람이 줬다고 생각은 못하고 지금 그냥 모르는 사람이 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자, 갑자기 바이크가 오토바이로 진화를 한다면? 오토바이로 진화! <laughs> 3토바이! 바이크에서 갑자기 3토바이로 진화? 아, 뭐야. 자, 이런 식으로 한번 투명인간 버그로 해봤습니다. 근데 요거 진짜 재밌네요. 진짜 사람들 반응도 웃기고, 그 다음에 이게 또 사람들한테 기부를 한다 생각하니까 엄청 좋네요. 자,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